안녕하세요, 여러분. 국제경제학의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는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아주 흥미로운 여행을 떠나볼 텐데요. 바로 돈이 국경을 넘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국제자본이동이라는 거대한 흐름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이 주제는요, 현대 세계 경제의 거의 뭐 심장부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매일 쓰는 물건들이 오고 가는 상품 시장이 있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돈이 움직이는 금융 시장이 있잖아요. 이 둘이 사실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오늘 바로 그 비밀의 다리를 함께 건너보는 시간입니다. 저 박사님, 질문이 있는데요. 뉴스를 보면 맨날 미국은 빚이 엄청 많은 나라라고 하고 반대로 중국은 세계의 돈줄을 쥐고 있다고 하잖아요. 대체 왜 이렇게 어떤 나라는 계속 빚만 지고 어떤 나라는 계속 돈을 빌려주는 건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 이야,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바로 그 현상을 경제학에서는 글로벌 불균형이라고 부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가 바로 그 현장을 딱 보여주는 건데요. 한번 보세요. 정말 깊은 계곡처럼 푹 파인 이 막대, 이게 바로 미국입니다. 수십 년 동안 어마어마한 적자를 기록한 거죠. 여기서 적자라는 건 뭐 쉽게 말해서 번 돈보다 해외에 쓴 돈이 훨씬 많았다는 뜻이에요. 반면에 저기 산처럼 불쑥 솟아오른 막대를 보이죠? 저게 바로 일본, 중국 같은 아시아 국가들입니다. 한쪽에서는 돈이 계속 밖으로 나가고 다른 한쪽에서는 돈이 계속 쌓이고 있는 거죠. 거대한 불균형이 정말 한눈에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이게 뭐 잠깐 이러다 마는 게 아니에요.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부터는 아예 세계 경제의 고질적인 뭐랄까 하나의 구조로 딱 자리를 잡아버렸습니다. 마치 거대한 톱니바퀴가 한쪽으로만 계속해서 돌아가는 것처럼요. 지금부터 우리는 이 거대한 수수께끼의 정답을 한번 찾아가 볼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어마어마한 불균형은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놀랍게도요, 이 모든 비밀이 단 하나의 아주 강력한 공식 안에 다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의 문을 저와 함께 열어보시죠. 바로 이 공식입니다. 경상수지 씨에이는 국민저축 에스에서 투자 아이를 뺀 것. 어때요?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한 나라가 전체적으로 벌어들인 돈, 즉 저축에서 나라 안에서 쓴 돈, 즉 투자를 빼고 남는 금액이 바로 다른 나라와의 거래 결과인 경상수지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냥 나라 전체 가계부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자, 이걸 우리가 잘 아는 스폰지밥과 집게사장에 한번 비유해 볼까요? 우리 집게사장은 어때요? 돈을 버는 족족 금고에 차곡차곡 쌓아두기만 하죠. 즉, 저축이 투자보다 훨씬 훨씬 많은 거예요.
그럼 남는 돈이 생기니까 이 돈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줄 수 있겠죠? 이게 바로 경상수지 흑자국입니다. 반면에 우리 스폰지밥은요? 버는 것보다 쓰는 게 더 많죠. 뭔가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즉 투자는 하고 싶은데 돈이 부족하니까 결국 집게사장에게 가서 빌려야 하잖아요. 이게 바로 경상수지 적자국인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아, 박사님, 이제 딱 알겠어요. 와, 이 표를 보니까 그 공식이 현실에서 그대로 딱 맞아떨어지네요. 중국은 저축이 사십오 점 삼 퍼센트로 투자 사십이 퍼센트보다 많으니까 돈이 남아서 흑자국이 되는 거고, 미국은 반대로 저축은 십팔 점 일 퍼센트인데 투자는 이십일 점 이 퍼센트나 하니까 돈이 모자라서 적자국이 되는 거였군요. 와, 진짜 신기한데요?
정확해요. 맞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글로벌 불균형의 첫 번째 비밀을 푸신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면 경제학이 아니겠죠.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경제학자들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어버리고 수십 년 동안 엄청난 논쟁을 불러일으킨 아주 기묘한 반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어? 근데 박사님, 그럼 좀 이상한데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돈은 돈이 남아도는 부자 나라에서 이제 막 경제가 성장해서 투자할 곳이 많은 가난한 나라로 흘러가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쪽이 수익률이 훨씬 더 높을 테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이론대로라면 그게 백 번, 천 번 맞아요. 하지만 현실은 우리의 상식을 완전히 배신했죠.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로버트 루카스가 바로 이 미스터리를 발견하고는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왜 돈은 가난한 나라로 가지 않는가? 이것이 바로 경제학에서 가장 유명한 미스터리 중 하나인 루카스 역설입니다. 자, 이 수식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좀 복잡해 보이지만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여기 엠피케이라는 건 자본의 효율성을 뜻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분모의 K, 즉 자본의 양이 있잖아요. 자, 상상해 보세요. 이미 공장이 백 개나 있는 선진국이랑 이제 막 공장이 딱 한 개 있는 개발도상국이 있어요. 어디에 공장을 하나 더 지을 때 그 효과가 훨씬 더 크게 나타날까요? 당연히 공장이 거의 없는 곳이겠죠. 이론적으로는 개발도상국의 투자 수익률이 정말 폭발적으로 높아야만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죠. 이게 전 세계 투자 자본, 즉 에프디아이의 흐름을 보여주는 건데요. 정말 놀랍게도 돈이 가난한 나라로 가는 게 아니라 부자 나라들끼리 서로 막 주고받고 있는 거예요. 이론과 현실이 완전히 따로 놀고 있는 거죠. 도대체 우리가 뭘 놓치고 있었던 걸까요?
자, 이제 드디어 루카스 역설의 비밀을 풀 시간입니다. 우리가 방금 봤던 그 단순한 수익률 계산에는요, 사실 현실 세계에 아주 중요한 보이지 않는 변수들이 빠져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결정적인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보도록 하죠.
투자자는 단순히 수익률만 쫓는 기계가 아니거든요. 그들은 위험이라는 걸 계산합니다. 여러분, 기대 수익률이 백 퍼센트인 정글 속 보물 찾기랑 기대 수익률 오 퍼센트인 안전한 은행 예금 중에 뭘 선택하시겠어요? 정치가 불안하고 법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나라에 투자하는 건 바로 저 정글 속 보물 찾기랑 똑같습니다. 투자금을 몽땅 날릴 수도 있는 거죠. 결국 투자자들은 수익률이 조금 낮더라도 내 소중한 자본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안정된 선진국을 더 선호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머릿속에 한번 싹 정리해 볼까요? 첫째, 글로벌 불균형의 근본 원인은 바로 저축과 투자의 차이다. 둘째, 자본은 수익률만큼이나 안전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게 바로 루커스 역설의 핵심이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국 자본을 끌어오고 싶다면 높은 기술력과 함께 안정적인 제도를 갖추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강력한 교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국제경제학, 아, 맞아요. 결코 쉽지 않죠. 하지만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하면서 국가 간의 돈의 흐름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렌즈를 하나 얻으신 거예요. 이제 이 렌즈를 통해 세상을 보면 우리가 매일 보는 뉴스의 이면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힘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자본은 또 어떤 새로운 역설을 만들어낼까요? 계속해서 세상을 탐구하는 여러분의 지적인 여정을 저 경제학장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